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 통과하는 공 타자 스윙합니다. 쭉 뻗어나가는 공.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했습니다. 아웃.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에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공은 우익수 쪽으로 뻗어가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공을 제대로 받아치고 있어요.
바깥쪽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우인두의 배트가 나가고 맙니다. 스윙.
타이밍을 완전히 뺏긴 스윙인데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수비수가 잘 잡아냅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깨끗한 안타입니다.
안타입니다. 아, 좋아요.
3루로 길게 유격수 재빨리 2루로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노리는 공이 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심판의 세러모니가 인상적입니다. 삼진 아웃.
지금은 큰 스윙을 할 때가 아닙니다. 일단 맞춰야죠.
잘 참았습니다. 볼. 쭉쭉 뻗습니다. 중전 안타.
컨택 능력이 참 좋은 선수죠. 때려내네요.
낮은 공 스트라이크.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홈에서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좌익수 앞에 깨끗한 안타를 기록합니다.
타구 방향이 참 좋네요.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날카로운 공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 아, 파울입니다. 페로아.
쳤습니다. 수비수 공 깨끗한 안타입니다.
타구 방향이 참 좋네요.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배트 살짝 벗어납니다. 스윙.
아, 안타깝습니다. 이럴 때 해줘야 하는 거거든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떨어지면서 공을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다이빙 캐치.
저 선수 수비 폭 좀 보세요.
날카로운 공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안타!
이 타자 집중력이 상당히 좋은데요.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빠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빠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하, 저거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잘 참았죠? 볼입니다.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투구 밸런스가 상당히 좋지 않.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쭉 뻗어나가는 공! 중견수가 높이 뜬 공을 잡아냈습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파울입니다. 스트라이크.
분명히 감독이 짧은 스윙을 주문했을 텐데요. 욕심이 앞서네요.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2-1. 허무하게 스탠딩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좀 더 적성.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안타.
타구 방향이 참 좋네요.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왼쪽 높이 뜬 공. 좌익수 뜬 공 잡아냅니다. 스트라이크 존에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아, 예측은 잘했지만 맞추질 못합니다. 스윙.
저렇게 삼진을 당할 타자가 아닌데요. 정말 아쉽네요.
바깥쪽에 제구가 잘 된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갑니다. 깨끗한 안타.
스윙이 상당히 날카롭네요. 히팅 포인트도 뒤에서 형성되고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공은 중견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잡아냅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삼진아웃.
지금 이 스윙은 아쉬운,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 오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맞추는 건 어디에 내놔도 인정을 받을 선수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그렇죠? 역시 체중 이동.
아웃입니다. 아웃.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하, 정말 잘 치네요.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이번 건 파울이군요. 스트라이크.
어깨에 힘을 빼야 합니다. 저런 스윙으로는 노리는 공이 들어와도 칠 수가 없어요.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공 끝이 살아있습니다. 스윙.
투수가 타자 헛스윙을 유도하는 능력이 좋은데요.
방망이 크게 돌려봅니다만 헛치고 맙니다. 심판의 세러모니가 인상적입니다. 삼진 아웃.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2루수 강습. 수비수가 2루 아웃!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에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배트 컨트롤이 대단하네요. 쳐내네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 안타, 안타. 절묘하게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이렇게 해주면 감독 입장에선 참 고맙죠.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배트에 잘
쳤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흐르는 다이빙 캐치. 아웃. 세이프. 스트라이크 존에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안타가 나옵니다. 쳐냅니다. 안타.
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부를 하면 안 되거든요.
아웃입니다. 아웃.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공 반개차로 빠졌습니다. 아쉽지만 볼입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잡아냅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다이빙 캐치.
수비의 교과서를 보는 것 같네요. 기본기가 아주 훌륭합니다.
쳤습니다. 이번 건 파울 같은데요. 낮은 공 스트라이크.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쭉 뻗어나가는 공. 수비 공을 안, 오늘 두 번 나와서 안타 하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존과는 거리가 있네요. 볼입니다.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다이빙 캐치.
몸을 사리지 않는 수비 참 대단하죠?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우익수가 잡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했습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삼진아웃.
타자가 완전히 투수한테 속았어요.
살짝 비껴나가는 공 볼입니다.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스윙구에 배트가 나가고 맙니다. 스윙.
타자 컨디션이 안 좋은가요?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Nothing. 몸쪽 높은 공 타자 깜짝 놀랍니다.
지금 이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컨디션이 많이 올라왔는데요.
낮은 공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가 나옵니다. 쳐냅니다. 안타.
공을 맞추는 능력은 정말 최고 수준입니다.
우익수가 이동하면서 잘 잡아냈습니다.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 잡아내 2루로 성공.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스윙 스트라이크.
투구 밸런스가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아, 저 공을 휘두르는군요. 스트라이크.
저렇게 볼을 스윙하게 하는 건 투수의 능력이거든요.
바깥쪽에 제구가 잘 된 스트라이크. 아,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잘 맞았는데요. 공은 센터 쪽으로 날아갑니다. 정중앙 중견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쭉 뻗어나가는 공. 중견수와 좌익수를 가르는 깨끗한 타구입니다.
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부를 하면 안 되거든요.
투수 너무 조심하는군요. 볼이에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총알 같은 타구. 2루수 1루에서 아웃. 아, 여기서 아웃 카운트가 두 개가 연속해서 나옵니다. 병살타.
위기 극복 능력이 있네요, 역시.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1루 쪽 총알 같은 타구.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오늘 두 번 나와서 안타 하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2루수 강습 타구. 2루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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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어깨에 힘을 빼야 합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수비수가 안전한 타자 눈빛이 매섭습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
바깥쪽에 제구가 잘 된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스윙을 작게 한다는 생각으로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 타자 이번 타석에서 뭔가 보여줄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 존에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 정말 대단하군요.
수비 범위가 상당히 넓죠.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받아친 공 좌익수 방향으로 날아가는데요. 수비수가 안전하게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넘어지면서 공을 잡아냅니다.
아, 이 선수 수비만 보면 국내 최고라고 할 수 있겠죠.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높게 뜨는 공. 중견수가 이동하면서 잘 잡아냅니다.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갑니다. 아, 여기서 홈런이 나오는군요. 홈런이 나왔습니다.
아, 이 선수 결국 한 건 해주네요. 팀 입장에서는 정말 필요한 홈런이었거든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깨끗한 안타입니다.
이 선수 타석에서 집중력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투수 공이 좋네요. 플레이트 근처에서
오늘 경기 결국 승패가 뒤바뀌고 말았습니다.
이런 맛에 야구장을 찾는 것 아니겠습니까?